안녕하세요. 저는 김준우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 바로 동물 키우기입니다. 진짜 동물은 아니고요. 바로 이거예요. 애완돌 키우기입니다. 자, 근데 이게 애완돌 키우기 자세히 보면은 치동생이라는 그런 유튜버 그거 생각하면은 돌생이라고 나오잖아요. 그쵸? 그럼 저도 이름을 이따 한번 지어볼게요. 자, 한번 까볼까요? 자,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한번 까볼게요. 어? 안에 진짜 돌이 들어있어요. 그 다음 꺼내보면은, 우와! 물감으로 뭐 색칠하는 게 있네요. 어? 반려별 등록증. 아, 이런 게 있어야 되네요. 제가 아까 전에 하다가 조금 살짝 무서워. 자, 한번 써볼게요. 이름은 돌생이로 할게요. 다 돌생이라고 다 짓는 사람들도 있긴 한데 지을게요. 돌생이. 그리고 생일 돌생이로 할게요, 여기. 그리고 생일은 3월 22일. 제 생일과 똑같아요. 제 생일 때 제 친구가 사줘가지고 생일은 3월 22일로 할게요. 특징! 특징도 있나? 근데 잠깐만요. 특징은 뭘로 할까요? 생각해보면은, 완전히 돌이기도 한데, 딱딱해요? 돌보다 딱딱해요로 할게요. 딱딱해요. 아, 좀 약간 좀 이상한데 이렇게 썼어요. 그리고 그냥 이렇게 쓸게요. 보호자도 써야 되네요. 제 이름을 쓸게요. 그냥 다 특징을 다 썼어요. 이름 돌생이, 생일 3월 22일, 특징 딱딱해요. 보호자 김준우.
뒤에도 뭐가 있네요? 반려절 지침서 하루 한 번씩 쓰다듬어주세요. 반려돌에게 오늘 하루 어땠는지 이야기를 해주세요. 아무에게도 하지 못했던 비밀을 이야기를 털어놔주세요. 아, 이렇게 써있네요. 그래도 이렇게 해야죠. 자, 애완동물 훈련법 1, 2화.
됐어.
자, 이 돌의 특징을 한번 특징이 있는데 여기 훈련법이라고 써있죠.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1화, 두 번째 앉아, 세 번째 누워, 네 번째 죽는 척, 다섯 번째 날아, 여섯 번째 굴러. 아, 근데 여기는 왜 안 읽으냐고요? 아, 여기는 제가 너무 너무 글이 많아서 못 읽어서 나중에 읽을게요. 자, 이렇게 특징을 이렇게 다 했거든요. 근데 이게 모두 비밀도 말하기에도 뭔가 좀 애매한데. 그래도 어쩔 수는 없죠. 아니, 돌생이가. 자, 여러분들 색칠한 거 다음에 할까 고민 중인데, 그래도 저는 유튜버잖아요. 그래도 할게요. 자, 여러분들 제가 생각해보니까 물감으로 할 수 없잖아요? 물감으로는 제가 나중에 할게요. 제가 나중에 한번 영상 찍을 때 돌생이 영상 두 번째 영상을 기대해주세요. 제가 여러분들 나중에 진짜 올릴 테니까 일단은 얼굴을 그려볼게요. 얼굴 그릴게요. 자, 여기 눈 붙이는 게 있었네. 아. 그래도 저는 이거는 제가 이따 붙이면 돼요. 자, 해볼게요. 이제 빨간색으로 그리면 되는데, 그래도 이렇게 할게요. 짜잔! 저의 새로운 애완펫 돌생이입니다. 오! 아, 이걸로 한번 들어봐요. 아, 근데 이거는 색칠을 안 할게요. 자, 이렇게 돌생이가 이렇게 완성됐는데 여러분들 나중에 돌생이가 어떤 활약을 기대할까 많이 긴장되시죠? 자, 진짜 완전 돌생이의 생활을 많이 기대해주세요. 돌생이의 생활은 많이 해보겠습니다. 그럼 저는 재미있고 완전 재미있는 생활을 돌아갈게요. 안녕!